뭐죠?
민정수석실 문건 공개입니다.
네.
박근혜 정부 시절 청와대가 국민연금 의결권을 통해 삼성 경영권 승계를 지원한 정황이 담긴 문건이 전격 공개가 됐습니다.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문학의 블랙리스트 작성 등에 관한 내용도 같이 있었다고 하고요.
네.
그래서 이 문건 공개가 결국에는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의 새로운 국면 전환을 꾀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때까지 계속 수사가 좀 이제 난항을 좀 겪고 그랬던 게 청와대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기록을 다, 어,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을 해버려서 그게 완전히 다 공개가 되지 않는 상황이 됐잖아요. 근데 이게 딱 여기 남아있었다. 그런 것도 굉장히 신기한데 이 자료들이 굉장히 일부인데 아주 굉장히 그 숨겨진 자료들에 비하면 정말 일부밖에 안 되는데 이게 거의 모든 이때까지 제기됐던 의혹을 다 설명하고 있어요.
핵심만 모아놓은 거죠, 거의.
음, 약간 그 책의 목차 같아요.
네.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삼성과의 연결고리.
네.
예, 그동안 뭐 어차피 정유라 특혜 관련해가지고 삼성이 지원했었던 정황은 이미 충분히 나올 만큼 나왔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청와대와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그 많은 그 의혹 쟁점이 이렇게 이루어지지가 않았는데, 결국 이 문건 공개로 해서 청와대, 그러니까 박근혜와 삼성과의 유착관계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또 그 민정비서관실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그 우병우가 재수사될 그럴 가능성이 보이고 있죠.
기대하는 건 또 우병우의 수사잖아요, 결국에는.
우병우가 민정수석실에서 근무하던 기간하고 그 문서의 작성일이 겹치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럼 지금까지 우병우가 떳떳한 태도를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문건들이 모두 사라졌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던 거죠.
어, 사라졌다고, 네, 믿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그 모르쇠 하다가 자기 관련된 부분만 나오면은 다 정당한 업무라고 주장을 해왔잖아요. 그런데 그 문건의 경영권 승계 국면에 삼성이 필요하는, 뭘 필요하는지 파악해봐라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그 정당한 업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아마 땀 좀 흘리실 것 같아요.
네.
잘 가라 병우야.
<laughs> 안녕. 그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 논란도 나오고 있잖아요.
네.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할 때 그 어떤 문서들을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했는가 목차를 만들어 놨었는데 그 문서를 봐야지 이 캐비넷에 있는 문서가 대통령 기록물인지 판단할 수가 있고 그래야지 이걸 공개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잖아요.
음. 아.
네.
근데 그 목록 자체가 대통령 기록물이라서 예.
아, 그래요? <laughs> 뭐야?
그 대통령 기록물이 맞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음.
예.
음,
근데 그 박수현 대변인이 김영한 전 수석의 필적으로 보이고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라고 판단한다면서 공개했다고 하니까.
언론에 보도되는 거나 아, 한국당이나 바른당에서 이거에 대해서 부정한 증거 제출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본을 지금 검찰에 제출을 했고 중요한 자료만 제출을 했고 원본은 그대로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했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중심점은 이거예요.
음.
이게 어떤 범죄 행위의 증거물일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아는데 알리지 않는 거는 그것 자체도 죄예요.
아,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그대로 갖다 주는 거는 또다시 죄를 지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중요한가.
음.
범죄 행위를 특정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문서들만 검찰에 제출했다고 했어요.
네.
<laughs> 근데 그 외의 것들은 뭔지 조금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방금 송병호 님이 지적하신 대로, 어, 대통령 기록물로서 가지는 그 의미도 있겠지만 그 대통령 기록물 자체가 중요한 국정농단 사건의 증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앞서서 국민의 알 권리가 더 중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약간 현대판 예속 논쟁을 보는 듯한. <laughs> 어느 법을 더 우선시해서 따라야 되나?
여기 보면은 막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세월호 유가족 대리기사 폭행 사건하고 연관된 것 같은 문서도 나왔더라고요.
네. 네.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어디까지 청와대가 치사하게 막 이렇게 했는지 그대로 드러나는 거여서 참 통쾌하네요.
네. 예. 예, 결국엔 이제 막바지로 가는 박근혜 국-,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의 자료들이 결정적인 증거 역할을 할 거라는 기대감이 많이 드는데, 박근혜라든지 이재용, 그다음에 최순실 그런 주요 지금 피의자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재판 자체가 불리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저는 좀 신기했던 게 어제 정유라가 법원에 출석을 하지 않으려다가 갑자기 출석을 해서 많은 이슈를 만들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부분이랑 뭔가 이렇게 상충되는 느낌도 나고 그래요.
어,
그래서 뭐 정유라가 엄마 최순실을 뭐 배신하지 않았나 뭐 예측도 있는데, 그런 부분이랑 본다면은, 어, 너무 시기적절하게 이런 문건들이 공개되지 않았나.
음. 음.
그래서 국면이 갑작스럽게 막 전환되는 그런 느낌도 좀 나고요.
음.
그 사실 오, 그 오공삼이 이제 수감 일정이 이제 좀 얼마 안 남았어요. 백 일도 안 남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빨리 종결이 돼야지 한 발자국이라도 다시 사회에 나오지 않고 바로 네, 감옥으로 직행할 수 있는데, 사실 그럴 수 있는 명분이 많이 제공됐고, 뭐 제 예측이 좀 맞은 것도 기분이 좋고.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런데 과연 이 문건을 황교안이 청와대를 점령하고 있었던 시기에 왜 못 찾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어, 이렇게 많은 문서를, 그래도 사실상 많은데.
네. 예, 그러니까 왜 황교안이 그 청와대를 점거하고 있는 동안 특검이 갔을 때도 청와대 그 압수수색 못했었잖아요.
어,
영장 들고 가도 안 된다 안 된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특검이 물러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럼 그 사이에 그 수많은 문서를 파기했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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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유독 이렇게 중요한 문건들만 남아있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듭니다.
음, 혹시 그거를 이제 일선에서 실행한 사람 중에 하나가, 아, 그래도 나만큼은
아, 양심적으로.
양심적인 그런 걸 했을까요?
과연, 예, 과연 그럴까요?
그러니까 한 명 정도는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 캐비넷 비밀번호를 몰라서 못 땄을까?
아, 어, 그건 좀.
어. <laughs> 저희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거 하나 나오니까 굉장해 보이는 거지 사실은 더 엄청난 게 너무 많아서 이거는 거의 이면지인 줄 알았을 수도 있죠. 그냥 막, 예, 빙산의 일각이라서
빙산의 일각이다.
아,
생각지도 못한.
아, 그러니까 자기들 나름대로는
예, 중요한 건 다 없앴는데.
네.
<laughs>
근데 이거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 이, 아, 그렇지.
그냥, 어, 잊고 있었는데.
뭐 일을 개판으로 한 거지. 예, 꼼꼼하게 못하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없애야 될 게 많았는데, 예, 그거 하다 보니까 일을 흘렸다.
예, 너무 많아서.
뭐 그런 추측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어, 청와대도 약간 일말의 양심이 있는 사람이 남겨뒀을 것 같다는 이 작가님의 얘기도 근거가 있는 것 같고,
음,
음.
그럼 아니면은 양세병님이 제기한 것처럼 멍청한 것들이 일을 하다 흘렸다. <laughs> 예, 허둥지둥 하다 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어, 음모론은 하나 급조해보자면은 국정원이 자신들의 꼬리를 자르기 위하여 거기
네. 음,
어,
몰래 갖다 놨다 뭐
아,
미끼처럼.
이런.
자기들까지 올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아니고, 네, 적당한 선에서 국민들도 만족하고 자기들은 뒤로 소리 소문 없이 빠져도 티 안 나는 그런 증거들을
네.
음.
남겨놨을 것 같다.
마침 또 국정원 내사가 시작됐거든요.
네.
음,
예, 그래요. 민정수석실에서 갑자기 공개된 문건으로 인해서 박근혜 국정농단이 새로운 국면을 맞은 것 같고요. 뭐 음모론이나 아니면 우리가 추측하는 뭐 그런 부분을 다 치우더라도 저는 결국에는 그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이 제대로 수사가 돼서 제대로 처벌을 받는, 그리고 삼성 이재용도 제대로 처벌을 받는 그런 모습을 봤으면 하는 기대가 듭니다. 예, 오늘의 이슈 첫 번째였습니다.
기록물이 맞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음.
네.
음,
근데 그 박수현 대변인이 김영한 전 수석의 필적으로 보이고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라고 판단한다면서 공개했다고 하니까.
언론에 보도되는 거나 아, 한국당이나 바른당에서 이거에 대해서 부정한 증거 제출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본을 지금 검찰에 제출을 했고 중요한 자료만 제출을 했고 원본은 그대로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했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중심점은 이거예요.
음.
이게 어떤 범죄 행위의 증거물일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아는데 알리지 않는 거는 그것 자체도 죄예요.
아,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그대로 갖다 주는 거는 또다시 죄를 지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중요한가.
음,
범죄 행위를 특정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문서들만 검찰에 제출했다고 했어요.
네.
네. 근데 그 외의 것들은 뭔지 조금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방금 송병호 님이 지적하신 대로 어, 대통령 기록물로서 가지는 그 의미도 있겠지만 그 대통령 기록물 자체가 중요한 국정농단 사건의 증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앞서서 국민의 알 권리가 더 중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약간 현대판 예속 논쟁을 보는 듯한.
<laughs> 어느 법을 더 우선시해서 따라야 되나?
여기 보면은 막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죠?
민정수석실 문건 공개입니다.
네.
박근혜 정부 시절 청와대가 국민연금 의결권을 통해 삼성 경영권 승계를 지원한 정황이 담긴 문건이 전격 공개가 됐습니다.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문학의 블랙리스트 작성 등에 관한 내용도 같이 있었다고 하고요.
네.
그래서 이 문건 공개가 결국에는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의 새로운 국면 전환을 꾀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때까지 계속 수사가 좀 난항을 좀 겪고 그랬던 게 청와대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기록을 다 어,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을 해버려서 그게 완전히 다 공개가 되지 않는 상황이 됐잖아요. 근데 이게 딱 여기 남아있었다. 그런 것도 굉장히 신기한데 이 자료들이 굉장히 일부인데 아주 굉장히 그 숨겨진 자료들에 비하면 정말 일부밖에 안 되는데 이게 거의 모든 이때까지 제기됐던 의혹을 다 설명하고 있어요.
핵심만 모아놓은 거죠, 거의.
음, 약간 그 책의 목차 같아요.
네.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삼성과의 연결고리.
네.
예, 그동안 뭐 어차피 정유라 특혜 관련해가지고 삼성이 지원했었던 정황은 이미 충분히 나올 만큼 나왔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청와대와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그 많은 그 의혹 쟁점. 그런데 과연 이 문건을 황교안이 청와대를 점령하고 있었던 시기에 왜 못 찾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어, 이렇게 많은 문서를 그래도 사실상 많은데.
네. 예, 그러니까 왜 황교안이 그 청와대를 점거하고 있는 동안 특검이 갔을 때도 청와대 그 압수수색 못했었잖아요.
어,
영장 들고 가도 안 된다 안 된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특검이 물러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럼 그 사이에 그 수많은 문서를 파기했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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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유독 이렇게 중요한 문건들만 남아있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듭니다.
음, 혹시 그거를 이제 일선에서 실행한 사람 중에 하나가, 아, 그래도 나만큼은 <laughs>
아, <laughs> 양심적으로.
양심적인 그런 걸 했을까요?
과연, 예, 과연 그럴까요?
그러니까 한 명 정도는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 캐비넷 비밀번호를 몰라서 못 땄을까?
아, 어, 그건 좀.
어. <laughs> 저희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거 하나 나오니까 굉장해 보이는 거지 사실은 더 엄청난 게 너무 많아서 이거는 거의 이면지인 줄 알았을 수도 있죠. 그냥 막, 예, 빙산의 일각이라서
빙산의 일각이다.
아,
생각지도 못한.
아, 그러니까 자기들 나름대로는,
예, 중요한 건 다 없앴는데.
네.
<laughs>
근데 이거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 이, 아, 그렇지.
그, 어, 잊고 있었는데.
뭐 일을 개판으로 한 거지. 예, 꼼꼼하게 못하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없애야 될 게 많았는데 이렇게 이루어지지가 않았는데 결국 이 문건 공개로 해서 청와대, 그러니까 박근혜와 삼성과의 유착관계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게 또 그 민정비서관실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그 우병우가 재수사될 그럴 가능성이 보이고 있죠.
기대하는 건 또 우병우의 수사잖아요, 결국에는.
우병우가 민정수석실에서 근무하던 기간하고 그 문서의 작성일이 겹치는 거죠. 네.
네.
음, 그럼 지금까지 우병우가 떳떳한 태도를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문건들이 모두 사라졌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던 거죠?
어, 사라졌다고, 네, 믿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그 모르쇠 하다가 자기 관련된 부분만 나오면은 다 정당한 업무라고 주장을 해왔잖아요. 그런데 그 문건의 경영권 승계 국면에 삼성이 필요하는, 뭘 필요하는지 파악해봐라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그 정당한 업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아마 땀 좀 흘리실 것 같아요.
네.
잘 가라 병우야.
<laughs> 안녕. 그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 논란도 나오고 있잖아요.
네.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할 때 그 어떤 문서들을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했는가 목차를 만들어 놨었는데 그 문서를 봐야지 이 캐비넷에 있는 문서가 대통령 기록물인지 판단할 수가 있고 그래야지 이걸 공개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잖아요.
음. 아.
네.
근데 그 목록 자체가 대통령 기록물이라서 예.
아, 그래요? <laughs> 뭐야?
그 대통령 뭐야, 세월호 유가족 대리기사 폭행 사건하고 연관된 것 같은 문서도 나왔더라고요.
네. 네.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어디까지 청와대가 치사하게 막 이렇게 했는지 그대로 드러나는 거여서 참 통쾌하네요.
네. 예. 예, 결국엔 이제 막바지로 가는 박근혜 국-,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의 자료들이 결정적인 증거 역할을 할 거라는 기대감이 많이 드는데, 박근혜라든지 이재용, 그다음에 최순실, 그런 주요 지금 피의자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재판 자체가 불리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저는 좀 신기했던 게 어제 정유라가 법원에 출석을 하지 않으려다가 갑자기 출석을 해서 많은 이슈를 만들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부분이랑 뭔가 이렇게 상충되는 느낌도 나고 그래요.
어,
그래서 뭐 정유라가 엄마 최순실을 뭐 배신하지 않았나 뭐 예측도 있는데, 그런 부분이랑 본다면은, 어, 너무 시기적절하게 이런 문건들이 공개되지 않았나.
음. 음.
그래서 국면이 갑작스럽게 막 전환되는 그런 느낌도 좀 나고요.
음.
그 사실 오, 그 오공삼이 이제 수감 일정이 이제 좀 얼마 안 남았어요. 백 일도 안 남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빨리 종결이 돼야지 한 발자국이라도 다시 사회에 나오지 않고 바로 네, 감옥으로 직행할 수 있는데 사실 그럴 수 있는 명분이 많이 제공됐고 뭐 제 예측이 좀 맞은 것도 기분이 좋고.
맞아요. <laughs>
<laughs>